첫인상 S5 마크 2를 찍어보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. 뭐랄까, 이거 전혀 다른 카메라 같다는 느낌? 야, 이게 정말 두 번째 버전이 맞나? 아니, 제가 몇 년 동안 이걸 써봤으니까 누구보다 잘 알잖아요. 이번 S5 마크 2는 단점이 없는 완벽하게 다시 태어난 녀석? 이게 첫인상이었어요. 일단 셔터를 누르고 바로 느껴지는 건 와, auto focusing 스피드와 정확도가 정말 빠르고 정확하다는 거. 아니 뭐 손떨림 방지 기능이야 원래 훌륭했었고요. 그러니까 걷거나 뛰면서 찍어도 마치 짐벌로 찍는 것처럼 흔들림 걱정 없이 찍을 수 있어서 뭐 한마디로 퍼펙트합니다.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정말 편하게 촬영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냥 S5 마크 2를 믿고 찍어보세요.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.
Panasonic.